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
순간적으로 이렇게 짜라 넣어서 그냥 타워에 가까이 오면 잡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띵띵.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 오늘은 매서운 올라프 정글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팅팅태식 올라프가 항상 top에서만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정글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제가 그렇게 뭐 아이고 천용 대지용 백 개 날라갔고요. 자, 천용 대지용 백 개 미션 있었는데 이건 날라갔네요. 좋습니다. 반유친 나왔죠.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일단은 바로 그냥 인베 가줘야죠. 일단 올라프 정글을 항상 뭐라 했어요? 인베가 인베가 필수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잡았다고 볼 수 있죠. 이 정도면. 이제 갑시다. 그냥 가요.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늦었어. 어. 잠깐 쉬는 시간도 가지면 안 돼요. 이건. 잠깐 쉬는 시간 좀 가졌지? 조심하시고. Come on, come on, come on! 갑시다. You know I'm say, 자는 위로 you say come on 해주고. 맞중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씨, 뭐 어디 갔노, 야들. 여기 시작해도 되거든요. 새끼들 뭐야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Go top 좋아요. 자, 일단 바로 일단 top 가라고 말씀드리고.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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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죠. 네, 뒤졌죠. 이 새끼 뭐 졸라 두드려 맞는 겁니다. 쉴 새 없이 두드려 맞는 거예요 이러면.
퍼스트 블러드.
자, 일단 요거 한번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출발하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띵띵스 감사합니다. 띵띵스 정글 먹겠습니다. 띵띵스. 갑자기 리신이 음파 쏴서 갑자기 먹는다? 그거는 말도 안 되긴 하는데 예예. 일단 뭐 요거 먹고 자연스럽게 뭐 그냥 자연스럽게 갑니다. 이거 미친놈인가요? 뭐 하세요 선생님? 자, 조심하시고 한 대 한 대 놔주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압박감, 무언의 압박이죠 이게. 항상 조심하세요라는. 어, 정글 먹어야 되는데요 선생님. 그 뭐 뭐 하지 뭐 하지 마세요. 저 정글 먹어야 되니까 하지 마시고. 자, 일단 저도 자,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저 친구도 제 정글 먹었을 겁니다 아마. 자, 올라프 정글도 좋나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올라프 정글을 정확하게 잘 못해가지고 그냥 올라프 숙련도가 높은 거지 올라프를 잘하진 않아요 제가. 아, 그러니까 올라프 정글, 정글을 잘하는 게 아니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올라프 정글을 이런 식으로 한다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빅토르 방어만 빠졌고. 오케이, 네, 먹고 갈게. 좀 기다려봐.
자, 일단 늑대도 먹고 다 먹어요. 자, 삼 렙 찍고, 자, 이거 먹고 쪽 바위게 뛰면 뭐 되겠죠. 자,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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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자, 일단 피관리가 워낙 또 잘 되는 챔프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죽어버렸네요. 신킬, 리신킬, 리신킬을 맛봐버렸다 이런 느낌. 아, 자, 일단 풀 방어막 다 빠졌다고 얘기해주고 있고, 자, 저는 뭐 이거 먹고 십오 초 되면 깔끔하게 또 정글 먹어주면 되겠죠. 자, 쓱 해주면 너무 빨리 먹기 때문에 진짜 빠르거든요 이게. 이건 없을 거고, 있는지 한번 보고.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바위게를 먹고 저거까지 먹어주면 뭐 깔끔하겠다 이런 느낌. 리신이 어차피 레벨 이기 때문에 삼 레벨 되려고 하면 풀 캠프를 하나 더 돌아야 되거든요. 늦단 말이죠. 그러면 잠깐 쉬는 시간만 가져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먹어주고 W는 아낍니다. 왜냐면 저 친구가 딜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먹어주고 때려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빠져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돌았나요? 술 처먹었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까비. 좋아요. 이 새끼 노텔. 리신 노플. 자, 일단 깔끔하게 이렇게 맞다이에서 맞서 싸움 관창 느낌으로다가 이겨주면 됩니다. 저는 항상 이긴 남자이기 때문에 뭐 지지 않죠 잘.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뭐 그냥 리신 한번 혼내준다 이런 느낌으로. 오늘 리신이 참고로 구 점 일오 패치로 음파 파워가 세졌는데도 불구하고 올라프 정글한테는 이길 수가 없다. 초반에 올라프 정글이 그만큼 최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
여자친구한테 져주냐고요? 아, 여자친구한테 져줘야죠. 아, 그건, 그건 안 지면 큰일 납니다. 그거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예예 뭐 무조건 뭐 져드릴, 져드릴 수 있도록 우리 마눌님들한테는 져드립시다 반드시. 그 큰일 납니다 그거. 예, 밥 못 얻어 먹어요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그거 진짜. 어, 뭐죠 뭐죠 뭐죠. 어, 좋은데요 들교환. 건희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전, 어, 뭐야, 리신 두 번 닦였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멘탈 살살 나갈 때 됐어요 저 친구. 자, 일단은 빡빡이 선수가 좀 미스를 좀 해가지고 뭐 여러, 여러 군데서 죽었죠. 이러면 저는 깔끔하게 뭐 일단은 좀 차단은 좀 해주고 일단은 뭐 좀 분잡네요. 뭐 빡빡이라뇨. 빡빡이 무시하는 발언입니까? 좀 그렇네요 지금. 좀 약간 불편합니다. 좋고요. 자, 일단은 뭐 아트록스가 깔끔하게 레넥톤한테 좀 지고 있지만 뭐 저 정도만 파밍 해줘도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사실 반칙이 반칙 야야야 하고 있으면 바, 이제 또 약간 리신 성님이 bottom을 갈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bottom 쪽으로 동선 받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야를 먹어주면서 언제든지 내가 너를 수호하겠다. 약간 너의 수호자. 약간 뭐 레, 뭐지 브라움 레오나 느낌으로 약간 롤토체스 이 수호자 느낌으로 가주는 거죠. 롤토체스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이런 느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평타 Q 깔끔하게 먹어주고, 자, 일단 갑니다. 이 새끼 못 봤어요 나. 갑시다.
자, 깔끔하게 또 잡아줬죠. 이거는 잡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시스템상 평타 Q 좋습니다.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에서 또 사고가 나버렸는데 요럴 때는 남의 정글을 빨리 들어간다 이런 느낌. 자, 깔끔하게 그냥 뭐 핑와도 지워주시고 그냥 뭐 약간 저는 동선이 없어요. 가 그냥 발 닿는 데가 동선입니다. 바로. 어, 어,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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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 짜라 넣기 좋아요. 내 올라프는 남들과 다르거든. 짜라 넣어버려요 순간적으로. 별명이 짜라, 짜라 넣어 따람지라 가지고 뭐 누가 오든 간에 뭐 말 말리지 않습니다. 옛날에 그런 말 있죠. 언제까지나 너 잊지 말아요. 지금 우리 사랑은 이런 느낌. 언제까지나 너 잊지 말아요. 지금 우리 사랑은 이런 느낌. 그냥 뭐 거의 뭐 아트록스 자동으로 풀어준 거죠. Top gank 자동으로 들어간 겁니다. 저 친구가 알아서 갱 당해줬어요. 저는 뭐 깔끔하게 여기서 또 핑와 지워주면서 아트록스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뭐 라인을 미는 라인을 미는 것도 아니고 핑와를 지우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한 놈이죠? 뭐 그건 모르겠지만 저는 깔끔하게 또 제 레드를 챙겨주러 가면 모든 순간 함께해 이런 느낌. 모든 순간 레드와 저는 함께한다는 거죠. 좋습니다. 자, 일단 깔끔하게 레드를 또 먹어주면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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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평 해주면 먹어줍니다. 그리고 칼라브리 쪽으로 달려요. 왜냐면 또 블루 젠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너무 바쁘죠. 정글러에는, 정글러는 진짜 약간 회사원 것 같습니다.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잠깐 쉬는 시간도 없습니다. 잠깐 쉬는 시간 좀 가졌지? 이런 느낌으로 바로 늑대까지 가줍니다. 자, 늑대까지 깔끔하게 좀 가주면서 리신이 레벨 사, 저는 레벨 칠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지금 뭐, 뭐 리신이 보이면 레벨 한 오나 육 정도 됐을 것 같은데 뭐 칠은 아마 못 찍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올라프 정글이 좋은 점이 제가 정글 이해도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근데 그냥 올라프 숙련도만 이렇게 좀 있으면 좀, 좀 순간적으로 이렇게 좀 약간 콤보 짜라 넣는 속도만 좀 있으면 뭐 사실 뭐 너무 좋은 정글러죠. 대회에서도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자, 이렇게 먹고 좋습니다. 이분 입에 모토 달아나요? 라고 하시는데 뭐 달아도 뭐 달아도 단 거고 뭐 안 달아도 안 달은 거죠. 네, 저는 항상 멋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일단은 바로 그냥 여기서 칼날부리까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이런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그러면 bottom 쪽에 또 갱킹이 또 있을 수 있다. 찍어주고. 자, 위험하다. 자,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이러면서 저 새끼 절로 갔기 때문에 그냥 뭐 용 먹어주면 돼요. 자, 일단 용치기 때문에 뭐 굳이 뭐, 뭐 말리지 마세요. 일단은 일단 카타리나 같은 no cost 정글이 좀 너무 좋죠. 제가 이걸 먹기 때문에. 예, 예, 빠지세요. 그거. 선생님, 나 안 도와줄 거예요. 나는 안 도와줍니다. 저 가면 안 돼요. 저런 거. 새끼들 욕 먹는다고 찍었는데 어, 너무 좋죠. 이러면. 예, 이겨주면 좋아요. 하지만 지는 싸움은 하지 마라. 이런 거죠. 약간 부모님의 마음. 아들내미 두드려 맞고 오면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 예예. 그럴, 그럴 바에 싸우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아들내미가 그래도 싸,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싸우는 일이 뭐 피할 수 없는 싸움이 있다면 이게 기분이 좋은 겁니다. 예예. 저도 어쩔 수 없이 기분이 좋아져 버린 거죠. 너무 좋았습니다.
자, Q평, Q평, E평, 평, Q, 평, 평, 평 해주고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이천 원으로 뭐 하냐? 쇼핑을 해야죠. 약간 제일 기분 좋을 때가 뭐예요? 딱 월급 받아가지고 옷 살 때 너무 기분 좋죠? 저도 템 사겠습니다. 그 똑같은 거예요. 올라프도 얼마나 기분 좋겠어? 띵띵태님, 저에게 새로운 아이템을 사주세요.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너무 잘하잖아 카타리나. 여기 조심하고. 야, 빨리 도와줘 아트록스. 야, 빨리 가 빨리. 이런 거나 해 빨리. 좋아요. 약간 모든
아군이
직진매님
순간 함께.
당했습니다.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직진맨님도 이천 원 마음에 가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링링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띵띵스 감사합니다. 띵띵스. 아이고 형님 지금 유튜브 각 잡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깔끔하게 이 정도로 해드리고, 아이고 형님들 너무 추천 고맙습니다.
스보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역시 또 띵띵태 하면 또 입담, 입담하면 띵띵태. 이천 원 후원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형님. 이제 형님은 저랑 평생입니다. 이제 평생 이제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제 결혼식 때도 이천 원 후원했습니다 하고 그냥 뷔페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자, 저러면 일단은 레넥톤 선수가 네, 보였죠?
처형되었습니다.
뒤진 겁니다. 이제 저는 뭐 말로 하잖아요. 옛날부터 옛날부터 말로 하는 걸 좀 싫어했기 때문에 예예 뭐 바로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아이고 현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약간 보여줬는데 레넥톤이 뭐 저렇게 이 일을 좀 천천히 쓸 줄 몰랐는데 없는 줄 알았어요 사실. 아이트록스가 없는 동안 제가 라인을 밀어준 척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팍 먹어주고 좋습니다. 아, 유튜브 보다가 띵띵님 거 보고 올라프만 합니다. 그렇죠. 이게 띵띵 스노우볼. 그냥 대가리 그냥 뽕! 어, 뭐야 왜 안 죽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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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좋아요. 아이고 띵띵태 띵띵태식 올라프를 본다. 이 말은 이미 선생님은 이제 상남자와 강한 남자가 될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선생님은 이미 벌써 이미 멋진 멋진 남자입니다. 가정에 충실한 남자에 예, 너무 멋있고요. 뭐 거의 최고라고 볼 수 있죠 사람이. 예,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은 뭐 조심하라고 압박 주는 거죠. 이렇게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 여기다가 와드 하나 박아주면 또 못 보죠. 좋습니다. 전 뭐 저는 또 깔끔하게 또 칼날부리를 또 하나 개또 해주러 갑니다. 칼날부리만큼 맛있는 거 없거든. 어, 한 번 다섯 마리. 약간 뭐지? 약간 가족끼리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섯 마리 있으면 약간 마음이 아프긴 한데 어떻겠습니까? 약육강식 아니겠습니까? 바로 혼냅니다. 저는 깔끔하게 또 전령을 쳐주죠. 왜냐면 용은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해라. 조금 조심해라 얘기해주고 그 용침 전령 칩니다. 어차피 저 새끼 미쳤나요? 왜 이렇게 까불죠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 왜 이렇게 까불어요? 저 새끼 죽었어요. 자, 평큐 이렇게 약간 짜, 짜라 넣어주고. 아니 너무 많이 나왔잖아 친구야. 선 넘지 마라 항상 얘기하는 건데 나는 요것도 먹어야 돼요. 요거 치겠다 얘기해주고. 야 집까지 마라 카타야. 나 이거 쳐야 된다 이게. 좋아요. 자, 일단 깔끔하게 항상 얘기하는 건 올라프는 전령, 전령하면 올라프. 그 두 개는 항상 약간 일심동체입니다. 그냥 바로바로 먹어주세요. 그냥 보인다 싶으면 먹어요. 그냥 예, 그냥 그냥 대충 먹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플래티넘까지는 무조건 먹힙니다. 그냥 이렇게 입으로 털면서 해도 예, 여유가 있다는 거죠. 이만큼. 자, 일단은 뭐, 뭐 바로 등딱이 찌르고 이런 식으로 평, 큐, 평, 이 이런 식으로 콤보를 항상 연습하세요. 올라프 하시는 분들. 아이고 수빈방님 또 팬이라고요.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들의 기대치가 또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저기선 바로 전령 붕 해주고 전령까지 붕 풀어주면 저 친구 뭐 생각했어요? 와, 마이 펍을 먹어버렸네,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안 들 거야? 든단 말이죠, 당연히. 우와 우와 뿜. 좋아요. 데미지 뭐 너무 쏠쏠하잖아. 이거 라인 다 먹어도 돼요. 왜냐면 내가 호타 골드 넣어줬기 때문에. 원래 항상은 열두 시까지인데 오늘은 제가 좀 지각을 해가지고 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좀 늦게 왔거든요. 원래 보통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가 생방인데 뭐 그렇게는 좀 못해버렸다, 이런 느낌. 가자 가자 가자. 그렇죠. 이렇게 짜라 넣으면 돼요, 순간적으로. 선생님들 자, 그 슬로우 모션으로 보시면 평큐 평이를 영 점 일 초 만에 넣은 거예요. 이게 딜이 엄청 많이 들어갔죠. 어떻게 올라프가 저렇게 세지라고 생각할 거예요. 플래티넘에는 이렇게 자르는 사람 없거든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올라프를 잘하고 싶으면 이렇게 최대한 짜라 넣는 연습을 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콤보를. 매일해요, 매일. 화요일 제외하고 매일해요. 화요일만 휴방. 그 심심하면 보러 오세요. 뭐 저, 재밌게 재밌게 또 제가 또 이렇게 입 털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게임하는 시간 많으니까 항상 오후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스트리밍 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오세요. 앞으로도 많은 꿀팁 부탁드려요. 아, 그럼요. 제가 꿀팁 전문가잖아요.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올라프는 피지컬의 챔프가 아니라 뇌지컬의 챔프예요. 계산을 잘해야 돼. 선생님들 산수 잘하는 사람이 올라프 잘하는 거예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막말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바로 일단 불, 불클 사주고요. 자, 불클을 사줬기 때문에 자, 이제는 뭐 포션의 역할이 거의 뭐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핑화를 사줍니다. 출발하죠. 자, 일단은 레벨 십, 리신 레벨 칠, 뭐 아, 그 한 번씩, 아, 송알송알쌀이 입에 은구슬 oh baby 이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 또. 송알송알쌀이 입에 은구슬 oh baby 약간 이것도 약간 신나지. 아, 그거는 약간 텐션 좋을 때, 오늘은 약간 새벽 감성으로 조용하게 조용하게 방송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평, 큐, 평, 이, 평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 빠져라 빠져라. 야, 그 가는 거 안 보이니 얘들아? 기동신이잖아. 야, 죽었다, 다 죽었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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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이거.
당했습니다.
가지 마요 이런 거.
제압되었습니다.
꼭 이기다가 이 지랄이 한번 납니다. 이게 또 플래티넘의 매력이에요. 약간 뭐 얘기할 게 없죠. 그냥 최고입니다. 예. 굳이 안 해도 되는 거 하다가 저렇게 된 거예요. 항상 제발 확실한 거 마세요. 인원수를 이용한 이득음을 봐줘도 충분히 보고 남습니다, 선생님들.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인원수 맞추고 해, 인원수 맞추고. 우리 두 명 뒤져 있는데 막 어떻게든 막 싸우려고 하는 거 보세요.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런 플레이는. 그냥 저는 레드 먹어주고 깔끔하게 뭐 이렇게 정글 돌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평큐평이 항상 정글만 먹을 때도 이런 식으로 짜라 넣어서 해주고. 자, 일단은 제 위주로 해주는 게 무조건 좋아요. 제가 레벨 지금 레벨 십일이거든요. 저 지금 게임에서 레벨 제일 높아요. 그만큼 이제 jungling 자체가 빠른 챔프죠. 씨에스도 백삼십오 개 거의 분당 씨에스가 잡았죠, 저거.
딱 아쉽다고. 평화가 함
따라가줘요 그냥. 따라가지고 평기 평 이런 식으로 따라서 짜라 넣어주고, 항상 어떤 식으로 짜라 넣을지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세요. 짜라 넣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만큼. 방금도 짜라 넣는 속도가 엄청 빨랐죠. 레넥톤이 딜 계산 하나 못했습니다. 자, 일단 빠져주시고, 이거는 제가 먹을게요. 이건 제 겁니다. 일단 이거 뭐 먹을 수가 없어요 지금 입장에서는. 오 씨발 뺏겼어요. 야, 야 빠져라 빠져라. 아이고야 나 궁 없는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물리지 말지 친구야. 오씨 당연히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뺏겼어요. 기분 상한다 약간 표현해줘야죠. 아 확실히 bottom이 못하긴 못했나봐요. 저런 걸 물리네. 쓰레쉬 그냥 뚜벅뚜벅 걸어와서 좁혔는데 그냥 맞네요. 일단 약간 게임이 약간 위험하다는 게 조금 느껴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감하게 버리신 애가 아니고 그냥 버려야 돼요. 저런 사람은 아무 필요 없어요. 레벨 칠이에요 얘 지금. 없는 캐릭터예요. 없는 캐릭터 이 게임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니, 저 사람 저런 거 물리면 그냥 바로 버리세요. 저 괜히 싸워주면 다 죽어요. 나 궁도 없었는데. 그런 판단이 약간 얘기했죠. 항상 뇌지컬의 챔프라고. 버릴 수 있는 판단이 중요해요. 바로바로 버려야 돼요. 되겠다 싶으면 가서 짜라넣고, 안 되겠다 싶으면 포기하고, 그런 게 중요해요.
적을 처치.
자, 일단 또 깔끔하게 또 뭐, 뭐 bottom에 뭐 한다야 하는데 뭐 궁 없는데. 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솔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제이 한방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한방님 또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깔끔하게 또 제가 또 저, 저 친구 또 풀을 빼놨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좀 나오는 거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쓰레쉬 여기 있거든요. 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좋아요. 일단 이런 식으로 짜라넣고, 자 풀 빠졌고요. 올라프가 한계가 있는 챔프인가요? 뭐 프로씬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솔랭에서는 절대 없다고 생각해요. 워낙 또 강, 라인전에 강점이 있는 챔프고, 저는 제가 생각하는 S급 챔프들이 무조건 라인전에 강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top 올라프 top은. 그리고 이제 한타력이 좀 좋아야 되는데, 한타력이 좀 올라프가 또 다른 챔프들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대신 라인전 능력이 다른 챔프보다 또 한 단계 좋으니까 그 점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굴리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도저히 막을 수
그 빠져라. 그런 식으로 싸우면 어떻게 이기냐 트위치인데. 못 이길 것 같은데?
함께하시길.
다 죽을 것 같은데요? 그만 그만 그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정도 교환이면 됐어요. 야 top도 다 밀리는데 그거 할 필요 없는데 친구야. 저런 거 바로 버리고 그냥 바로 jungling 하세요. 친구들 뭐 그리고 잘 이제 정이 많으신 분들이 저런 걸 잘 못 버리더라고요. 무조건 버리세요. 그냥 필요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괜히 가가지고 던지는 거죠. 네. 제 앞뒤 그냥 다 그냥 면상에다 먹인 거예요. 저런 건. 저런 플레이가 나면 안 돼요 원래 사실. 자 일단은 바로 루비스 해주고 여기서 하나 둘. 아 뭐 저 물론 뭐 미쳐 날뛰고 계십니까 물어보는데, 아 플래티넘에서는 당연히 뭐 그냥 뭐 스치면 간다 이런 느낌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정글을 잘 하지 못해도 올라프 숙련도가 있으니까.
보세요. 자, 근데 방종할 때까지 버틸게요. 근데 이게 거의 마지막 판이어가지고 형님 조금만 같이 열심히 합시다.
직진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찌찌맨님 이천 원 맘에게 감사합니다.
링링스.
띠띠띠띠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평화가 함
아, 좀 아쉽네요. 이거 좀 빨리 가서 잡았으면 됐을 건데. 아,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이천 원. 저에게 피와 살이 되는 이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아, 답변 감사하다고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뭘 또 답변 감사할 것까지 있습니까, 형님. 이거 옆에 트위치 붙는 거 봤죠, 여러분들도? 이거 하면 안 됩니다. 하면 따라가서 잡을 수 있는데 옆에 트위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트위치가 세기 때문에 이거 세다 세-, 생각해줘야 돼요. 트위치를 무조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스테라까지 나와야지 좀 잡기가 좀 편할 것 같은데, 어, 여기 좀 가면 위험해요. 못 오죠? 네, 제가 지금 너무 세기 때문에 못 오는 거예요.
집중하세요.
도대체 어디 쏘는 거죠? 약간 어, 야야, 그 뭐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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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니 고소. 야야야야, 왜 이렇게 세? 오, 야, 씨, 아, 존나 센데요? 나이스, 터졌다 이거. 다 잡았다 이거. 나이스. 어, 너무 잘했다.
집중하세요.
바로 나와, 바론. 바로 나와, 바론. 어, 뭐야 이거 이런 각을 보네요? 플래티넘 잘한다. 아, 영팔일이구나 레넥톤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단은 제가 또 올라프가, 올라프가 또 상당히 또 바론들이 세다는 점 알고 계시죠 선생님들. 그냥 뭐 그냥 치면 됩니다.
흔들리지 마라.
못 와요 이거. 내가 강타, 강타 싸움 절대 안 지는 거 알아요. 내 저 옛날부터 여섯 살 때부터 강타 싸움 져본 적이 없어요 진짜. 계산하고 있다가 딱 이렇게 먹어주면 되죠. 뭐야 이거. 평, 이 먹어주고 좋습니다. 부산 껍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바로 그냥 뭐 이렇게 털어주면서 뭐 이제 트위치 잡아줬기 때문에 뭐 얘기할 게 없죠. 그냥 뭐 카타리나가 있어가지고 트위치도 뭐 방심하게 누릅니다. 옛날부터. 뭐 아트록스 입장에서 생각할 거예요. 와, 마이 새끼 올라프 잘하네 이게 싸이야 약간 이런 생각할 수도 있죠. 잠깐 빠집니다. 자, 빠지시고 집 한번 갔다 오고 싶은데 근데 아트록스 곧 죽을 것 같아요. 저 위치가 좀 애매하거든요. 아트록스가 좀 약간 죽을 것 같고, 저는 깔끔하게 또 카정을 쳐주면서 레벨 십사, 게임에서 레벨 거의 최고라 볼 수 있죠 지금. 뭐 저는 항상 최고입니다. 예. 뭐 어떤 점에서나 뭐 최고기 때문에 뭐 약간 역겹도로 해주는 거죠. 이럴, 이럴 때 제가 좀 잘 컸을 때 역겹도로 해주는 거지 뭐 별다른 일은 없어요. 자, 제어와드 하나 사줘가지고 오 초 정도만 기다리면 제어와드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사줍니다. 자, 출발하죠.
좋아요. 레벨 십일, 저 십사 이렇게 약간 위압감 한번 얘기해 주는 겁니다. 내가 레벨 십사다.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게임에. 지금 씨에스도 백팔십사 개 너무나 높죠. 이거는 뭐 높은 수준이 아니고 솟아올랐다고 봐도 됩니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왜 까불어? 오, 왜 이렇게 까불어 이거 뭐야 이 새끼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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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까비. 좋아요. 실사면 못 나오겠는데 어떡하죠?
평화가 함께하시.
아, 이거 띵띵태 방송을 보면서 실사면 못 나올 수가 없는데. 내 방송을 좀 적게 보시는 거 아닙니까? 제 방송을 좀 봤을 때는 무조건 나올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이렇게 대충 짜라 넣는 것만 봐도 그 이렇게 짜라 넣는 거 연습만 하면 금방 늘 텐데. 기술을 좀 콤보를 제가 영, 그 쓰는 거 보면 좀 짜라 넣거든요. 그 순간적으로 짜라 넣는 걸 잘 봐야 돼요.
집중하세요.
미쳤나요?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 야, 야 너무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각이 너무 안 좋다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도와줘. 야, 조질 뻔했다. 야, 야, 그걸 왜 먹어? 야, 짜라 넣지 이거. 아이씨, 살 수 있었는데 이거 나.
적을 처치.
때려 때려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네. 좋아요. Q는 무조건 스마트 키 써요 저. 아, 좀 짜라 넣지. 야, 얘 왜, 왜 이렇게 못 싸우냐 얘들. 하... 아, 너무 아쉽네. 죽으면 안 된다. 내가 죽으면 안 되는 건데 좀 아쉽네요. 방금도 사실 여기서 리신킥 찰 때 나 찰 줄 몰랐어요. 나, 나, 내가 원래 그거 저걸 궁으로 막았어야 되는데 못 막았어. 내가 잘못한 거예요 지금. 좀 바보같이 했네 이게. 아이고 죽었다. 흡총 뭐야? 흡총 뭐야? 흡총 뭐야? 오우씨, 개셉니다 이거.
더블 킬.
트위치. 자, 일단은 밀면 되겠죠. 이거 밀고, 자, 저는 또 파밍하고. 좋습니다. 깔끔하게. 정글 올라프 못한다면서 잘하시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정글을 잘하는 게 아니고 올라프를 잘하는 거예요. 진짜 정글은 나 진짜 하나도 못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동선이나 이런 거 보면 또 정글 하시는 분들이 보면 정말 답답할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동선 이런 걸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냥 뭐 풀캠 돌고 상대 조지고 이거밖에 안 하는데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은 깔끔하게 늑대까지 갑니다. 늑대까지 가서 이거 먹고 이십 분인데 뭐 게임이 거의 다 끝나있죠 지금. 이십삼 대 십삼으로 뭐 스코어는 사실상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트위치만 잡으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위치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밀었고, 자, 일단 bottom까지 밀어주고 있고 top 간다. 이거 천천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도와주세요 이거. 자, 일단 여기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점 생각해줘야 되고, 에트록스, 에이트록스가 궁이 없네요. 자, 일단 top은 또 제가 스플릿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깔끔하게 요거까지 먹어주면 좋겠죠? Come on. 아, 잠시만. 아유 씨, 못 먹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
순간적으로 이렇게 짜라 넣어서 그냥 타워에 가까이 오면 잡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순간적으로 짜라 넣는 거 보셨죠?
마비
이런 식으로 짜라 넣는 거예요.
적을 처.
순간적으로 콤보를. 느낌 알겠죠? 이렇게 띵띵태 정글 올라프 강의 끝났습니다. 뭐 별다른 팁은 없어요. 올라프를 잘하는 법. 초반에 상대 정글과 만나서 짜라 넣는다. 여기까지입니다.